우와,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? 저 방금 헛것봤네, 제가? 분명 뭐가 있었거든요? 오, 야야야, 럴커다.
네.
갑자기 좀비가 앞에서 막 생겨나네.
뒤에서 몇 마리 새는 거. 뭐야? 뭐야?
와, 뭐야, 이거 왜
야, 방금 텔포트였어, 진짜.
뭐야? 텔레포트!
진짜 텔포트였어.
와, 진짜 텔레포트 했다. 이거 인정?
예, 인정, 인정, 인정.
진짜.
쌈이죠, 쌈이죠. 이거 하나 주고. 뭐야? 아! 하늘을 나는 좀비들. 이것이 바로 팅. <laughs> 아니에요. 튕긴 겁니다. 호스트가 뭐야, 왜 안 일어나? 뭐야? 아, 정면이다, 정면, 정면이다. 뭐야, 뭐야? 뭐야? 아니, 뭐야? 잠깐만. 제가 생각하는 거 아니죠? 진돗개님. 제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죠?
아, 말이 되냐?
문 닫습니다.
무서우시오.
문 닫습니다. 문 닫습니다. 아!
아니!
홀리 쉣.
가스팩이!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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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와.
일어나라 해결사. 어, 살렸어, 살렸어, 살렸어.
와, 한 명 살렸다.
와.
와, 아, 사스가.
아,
와, 이거 내가 살렸다.
개오반데, 이거를. 아, 개오반데, 이거를.
아,
잠깐만, 어떡하냐, 이거.
일단 힐하고 가야 해.
아, 잠깐만, 이러면은.
연막탄 하나 생겼다. 저 말고 딴 분한테.
아, 맞다. 전기톱 바꾸고 왔어야 했는데 전기톱
오케이.
오, 터졌다, 이거.
큰일 났다. 전기톱 없음?
일단,
오케이!
오, 저도, 와.
홀리 쉣.
아, 됐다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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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이제. 빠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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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이. 뭐야, 뭐야.
아, 뭐야, 나 묻었어.
뭐야, 다 묻었네? <laughs>
아, 내가 도쿄 좀 잘해.
네?
<laughs> 누가 여기다 일문 달았어.
<laughs>
누구야, 누구야.
아, 사람마다 잘하는 거 하나씩은 있죠. 2탄 발사기? 그냥 여기서 대기하고, 안 먹으면 트레이드 합시다. 오케이, 안 먹는다. 그럼 내 거야. 몇 발이야, 이거? 아이, 씨발. 장난치나. 어우, 뭐야, 한 마리 더 있었어? 어, 미친 일반 좀비! 와, 이거를. 아, 이거를 블럭 걸어. <laughs> 스크린 걸어버리네, 나한테. 언제까지 막아야 돼, 여기를? <gasps> 두 마리야? 아, 진짜 이거 도망쳐야 돼, 이거. 와, 종합 선물 세트다. <laughs> 뭘 가스백. 와, 진짜 안 되겠다, 이거. 어떻게 깨냐, 이걸.
Your team captured the point.
진짜 이제 왔네. 대단하다. 아! 핵이야! 핵 만났어! 핵 같은데? 아닌가? 핵이다. 아, 아닌가? 핵인 것 같은데? 개새끼. 어, 잠깐만, 얘도 핵인 것 같은데? <laughs> 야, 핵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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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이야! 개새끼. <laughs> 개. 오케이, 핵 꼈어. 핵전쟁이다, 핵전쟁!
아! 야, 먼저 쏴야 돼, 다크맨!